응, 구, 업 진, 은, 소리, 소리, 마, 소리, 수, 소리, 사, 바, 하, 소리, 소리, 마, 하, 소리. スーリサッパハスーリスーリマー、スーリ、ま、スースリサッパハー、ホバンネウエアンヒジシンジノンナモサンマンダモッタナ。 원도로도로지미사바 하 나무 삼만다 못다 나무 원도로도로지미사바 하 아무 삼만다 못다 험도로 떨어진 이 사바계경계 우상심심이묘보 백천만겁난조 아감문견독수지 원내열의진실을 제법장지는 엄 하라남 하라다 오엄마라남 마라다 사라남하라다 천수천왕과안 자제보살관 계음남후예대비신대따라니개장 계수관음대비주 홀려공심상오신 천비장음 오호지에천왕광면병관조 신세라 정섭희라 무이신내 기비시암 송량만족지구 영사멸제제제여 철룡중성동자호 백천삼매돈운수 수지심시광명당 수지심시 신통장 세축 질로 원제해 초중 고리방편아간진 송석이여의 소원종 심시엄만 아무데비 관세여 암모나 속지 일체부한 남부대비 관세여 은하조득지해안나무디이비완세여안나속도일체종나무디비완세 어, 허나 조덕 선방편한무디 비완세어 암문아 속성 반녀선 함무디 비완세어 허나 조등을고 해나 무디비완세어 암아속두이 좋도라 한무디 비완세음 허나 조등원적사